오늘 어린이날인데 오늘 어린이날은 저희 가족끼리 국립 김천 치유의 숲, 수도산에 있는 국립 치유의 숲에 왔습니다. 어린이날입니다. 특별히 이 땅에 어, 자라나는 미래의 꿈나무인 어린이들과 또한 현재 보육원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정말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잘 성장하기를 바라면서 보육원 아이들이 어떤 그 아이들에게 어린이날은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라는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성장한 보육원 아이들은 오늘 가까이에 있는 놀이동산에 놀러 갔다고 합니다. 저도 어릴 때 그래서 단체로 놀이동산에 많이 가곤 했습니다. 어, 그 아이들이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정말 이 땅에서 존중받고 그리고 그들이 이 땅에서 잘 어, 인정받을 수 있는 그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린이날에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이 어떠한 격려의 말을 해줄까, 그리고 최근에 드는 생각들, 최근에 그 아이들을 제가 시설을 방문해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저의 손에 있는 어, 스마트워치를 보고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만질 수 있어요? 어, 많이 물어보면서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지근득되면서 저에게 또 음, 많은 아이들이 몰려와서 궁금증을 또 유발하면서 또 제 등에 어깨를 기대기도 하고 그런 어, 경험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 아이들에게 정말 어, 든든한 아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그들이 제 등에 어깨를 기대는 걸 보면서 좀 안타깝고 아쉬움을 좀 느꼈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어, 저희 가족은 이렇게 가족끼리 사실은 막내의 어, 숙제입니다. 이 지역 탐방 보고서를 쓰는 게 어, 숙제라서 숙제를 할 겸 저희 가족 다섯 명이 함께 이곳에 방문했고 지금 이렇게 어, 자작나무 숲길을 함께 걸으면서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숙제들이 또 있으면 아이들이 어떻게 잘 할 수 있을, 잘 못하겠죠. 보육원에 있는 아이들은 지역 탐방을 하면 부모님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되지 않으니 너무 또 불가피한 그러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일반적으로 많은 가정에서 평범하게 또 어, 경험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러한 당연한 숙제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어, 박탈되어서 아이들이 더 숙제를 못하게 되는데, 또 숙제를 못하면 그 숙제를 못한 거에 대한 아이들이 또 아쉬움이 있을 테고, 아, 참 누구나 다 경험하는 것은 아니, 아니지만 보육원에서 성장한 저로서는 이러한 가정에서 모임을 하고 또한 어린이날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이러한 환경, 이러한 여건이 있는데 보육원에서 성장하는 아이들은 이러한 여건이 기회가 박탈되고 있으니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좀 있으면 또 어버이날이 되죠. 또 어버이날이 되면 어떤 어버이에게 감사 편지를 써야 할지, 학교에서 어, 주로 학교에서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만들어서 부모님, 부모님께 드리기도 하고 카네이션을 만들기도 하죠. 집에 있는 보육사님들께 아이들이 드릴 수도, 줄 수도 있지만 그것을 받았을 때 부모님이 어, 감격하면서 받는 것과 보육사님들이 어, 의뢰 형식적으로 받는 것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정말 너무나 많은 어, 불가피하게 접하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순간들이 아이들에게 있을 겁니다. 있을 겁니다. 일단 오늘 어린이날인데 아이들이 열심히 놀이동산에서 놀고 있을 것을 생각하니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 아이들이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조금 더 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정부에서 고민하고 저도 고민하고, 무엇보다도 그 아이들이 조금 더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말 체계적인 지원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어떤 한 분을 만났는데 정말 모든 아동들이, 아동들이 가정에서 성장을 해야 한다 그 말을 했더니, 불가피하게 어떤 아이들은 가정을 벗어나서 살 수 있는 애들이 있다. 그러한 경우는 어떡하냐. 그래서 어, 그 말을 좀 말, 모든 아동은 가정에서 성장해야 한다 라는 말이 있어서 조금 어, 불편함을 표하는 것을 제가 접했습니다. 어, 그분의 말도 맞긴 맞지만 단체로 보육을 해서 성장하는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조금 더 면밀하게 어, 파악을 하면 좋겠고, 오늘 내 정리는 어린이날인데 정말 아이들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바라보고 아이들을 주변에서 어, 확대하고 조금 방임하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가져주고, 어떻게 보면 관심을 가져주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참 아이, 아이들이 그 당시에는 지금 단체 여행을 가고 하면 정말 좋긴 좋지만 참 이 마음을 누가 정작 알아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아이들과 함께 이 자작나무 숲길을 걸으면서 소박하게 이렇게 있는 것과 단체 생활을 하면서 아이들이 어린이날에 여행을 간 것, 참 보다 가정을 체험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는 세상, 그들에게 가정을 만들어주는 우리 사회와 우리 모든 환경이 되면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 어린이날에 정말 보육을 있는 아이들이 조금 더 좋은 인성을 가지고 또한 사회 적응력을 가지고 또 자신에 대한 만족감, 자기를 관리할 수 있는 힘들을 많이 길러서 여러 가지로 소통하고 이겨내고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